내년에도 것 같습니다. 달러뿐만 아니라 모든 통화가요. 메가 트렌드, 바뀌지 않는 트렌드는
주식 투자자로서 봐야 되는 경제 지표들을 쭉 짚어주셨는데 일단은 빠르게 제가 이런 경제 지표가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파악은 했어요. 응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제 투자에는 어떻게 적용시켜야 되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걸 오늘 정리를 좀 해볼까요? 뭐 경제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말씀드렸고, 그러면 경제지표 안 봐도 되냐? 그래서 경제지표에 어떤 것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근데 이제 또 반전이 경제지표를 이것보다도 훨씬 더 빨리 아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답안지가 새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네네.
누군가는 지금 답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음,
이길 수 있을까요? 못 이겨요.
네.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경제 지표가 어떻게 될지 미리 예상해가지고 이 지표를 보고 나서 이걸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보는 게 맞을까요? 안 돼요. 우리가 투자하는데 경제 지표를 그렇게 활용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를 체크하시는 대로 활용하는 게 좋지만 주식 투자하시는데 활용하시는 거는 저는 그렇게 크게 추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좋냐?
음,
이 사람들이 먼저 알아가지고 뭐 사고 팔고 해가지고 버는 거 그거는 아이 그거는 네가 알아서 먹으세요. 알아서 수익 내세요. 우리는 그거는 못하겠습니다. 그건 깨끗하게 인정해야 돼요. 왜냐면 아니 그분들한테 돈 받고 살 수 있어요? 돈 없어요. 그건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하는 거는 잘하는 건 놔두고 그럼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뭐냐? 그게 뭐냐면은 저는 메가 트렌드를 보셔야 된다. 메가 트렌드.
메가 트렌드.
큰 트렌드. 이거는 진짜 뭐 여기서 뭐가 바뀌어도 안 바뀔 것들. 세상의 흐름이 바뀌는 방향에다가 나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맞춰라. 이렇게 내가 말씀을 드리고, 그런 트렌드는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통화량이 증가하는 겁니다. 통화량이 증가한다라는 건 뭐냐면 그만큼 화폐가 많이 발행된다라는 거고요. 뭐든지 많아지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음, 네.
그렇죠? 그럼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네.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뭔가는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네.
올라갈 만한 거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판단하고 있기로는 올해 이제 연준의 자산이 많이 늘어나서 통화량이 너무 많이 늘었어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내년에도 늘어날 것 같습니다.
달러가 많이 늘어날 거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달러뿐만 아니라 모든 통화가요.
아,
달러만큼 유로화도 많이 풀릴 것 같고요. 유로화만큼 위안화도 많이 풀릴 것 같고요. 위안화만큼 엔화도 많이 풀릴 것 같습니다.
음,
엔화만큼 파운드화도 많이 풀릴 것 같고 모든 통화가 많이 풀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화가 많이 풀리면 사람들은 다 그 생각을 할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되겠다. 뭐라도 해야 되겠다. 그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이제 표현한 말로는 숏 캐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숏 캐시.
숏 캐시. 롱의 반대말이 이제 숏인데 롱은 뭔가를 산다라는 말이고요. 숏은 뭔가를 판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현금을 팔아라라는 얘기니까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뭔가를 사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메가 트렌드를 통화량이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고, 뭔가의 자산, 좋은 것의 자산, 그러니까 좋은 주식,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주식, 그리고 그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주식, 이런 주식은 모두가 갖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그거의 가치는 계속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투자를 하실 때 어떤 종목을 투자하시는지에 대해서는 더 다른 얘기를 하시겠지만 저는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가지실 게 필요하다. 왜냐하면 메가 트렌드, 바뀌지 않는 트렌드는 화폐의 총수량, 통화량이 늘어나는 거겠고 화폐 가치가 줄어드는데 화폐 가치가 줄어드는, 가치가 하락하는 거를 누군가는 반영해야 되는데 누군가를 반영하는 누군가는 아마도 좋은 주식일 거다. 우리가 누가 봐도 좋은 주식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주신 화폐에 우리나라 원화도 포함되는 건가요?
포함되죠? 네, 포함됩니다.
그럼 좋은 주식에 해당한다는 거는 원화로 된 주식이든 아니면 달러화로 된 주식이든 좋은 주식.
다 포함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좋은 주식이라는 거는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은 이게 다양한 방식으로 찾아내실 수 있는 방법은 고민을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 전략을 하는 입장에서는 큰 방향에서 이제 어떤 흐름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에서 유동성으로서 현금을 보유하는 양을 줄이라는 말씀이기도 하신 건가요?
맞습니다. 네.
자산의 비중을 늘리고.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숏 캐시를 하는 것도 사람마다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진짜로 그 과감하고 위험에 대해서 막 그 가드가 이게 내려간 사람들은 그냥 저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하는 거죠. 근데 나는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일정 부분의 캐시를 가지고 계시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이런 공격적인 투자를 하더라도 가드 내리고라도 이렇게 투자할 수 있어. 이런 사람들은 대출 받아서 하시는 거고요. 아니야, 나는 너무 불안해. 그러면은 남겨놓고 하시는 거죠. 빠지면 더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자기의 마음에 편한, 자기에 맞는 옷을 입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시고 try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면 외부 환경은 좀 빠르게 변하더라도 투자는 정석대로 좋은 주식 가지고 오랫동안 보유하라.
네.
이런.
네. 너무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네.
명강의를 들어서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팀장님 말씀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좀 계실 때마다 종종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